생강을 캐내고 다시 밭을 만들었습니다. 여기다 이제 무엇을 심을 거냐면 명이 산마늘 구근을 좀 얻어왔거든요. 좀 그걸 올해 심으려고요. 올해 여기 심었는데 이제 내년에 이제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요. 여기하고, 자, 이게 이제 산마늘 종근을 채취해온 건데요. 산마늘 이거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. 요게 이제 산마늘 3년 된 거라고 하나요? 이거를 이제 분리를 좀 분할을 해줘 가지고 심으면 내년에 이제 올라온다고 합니다. 이게 이제 산마늘. 이걸 이제 작업을 해서 생강을 캤던 밭에 심어주려고 합니다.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분리 작업을 했습니다. 아, 이게 참 실하네요. 이걸 또 한 두세 개씩 해서 이렇게 분할해서 또 심어줘야 되는데, 아, 여기에 다 심기에는 너무 좁을 것 같아서 일단 올해 겨울을 여기서 대충 나고 내년 봄에 다시 싹이 나올 때쯤 해서 다시 또 밭을 만들어 가지고 분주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여기다 옮겨 심는 작업을 해서 올 겨울을 나도록 준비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산마늘을 옮겨 심었습니다. 그 산에서 나는 마늘이라고 해서 옮겨 심다 보니까 이게 분주를 하다 보니까 마늘 냄새가 조금씩 진하게 나네요. 지금 이렇게 지금 이게 옮겨 심었지만 실질적으로 뭐 옮겨 심은 건지 묻은 건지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내년 봄 되면 싹이 올라오는 거 보면 알겠죠. 지금 이곳에다가 이제 다음 작업을 위해서 이제 다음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. 볏짚을 위에 살짝 깔아줍니다. 자, 이렇게 각종 잔사들을 그 위에다 수북히 올려주면 끝입니다. 이렇게 겨울을 나고 나면 지금 이렇게 많아 보이지만 눈이나 비 맞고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훅 가라앉아서 쫙 가라앉아서 얼마 안 됩니다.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멀칭 효과를 함으로써 각종 미생물들이 안에서 이제 활발하게 먹이 활동을 벌이면서 땅의 기운을 좋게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추위로부터 산마늘을 보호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산마늘 밭 만들기 끝!